자, 여기 있는 제품 UFORCE1000입니다. CFMOTO 브랜드 안에서 가장 기함급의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. 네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0cc 그리고 V-twin 엔진을 장착을 하고 있고요. 파워 핸들부터 윈치, 견인고리, 엔진 브레이크까지 여러분들께서 오프로드를 주행하면서 쓰실 수 있는 모든 옵션은 다 집약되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으로 한번 넘어와 보실게요. 자, 이렇게 적재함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덤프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짐을 부리실 때, 네, 농업 현장 같은 데서 특히 수화물 같은 경우 약 300에서 500kg까지 상차가 참고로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래서 닫을 때는 이렇게 체결하시면은 간단하게 체결이 가능한 그런 모습이고요. 여러분들께서 이 차량을 주행을 할 때 이 제품의 최고 속도 120km, 120km의 최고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사실 생긴 것만 픽업 트럭이에요. 스포츠카 같은 굉장히 날렵한 움직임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의 기본 가액 2250만 원입니다.